포카리 클리닉 수분클래스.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요즘, 너는 어떤 운동을 좋아하니? 축구, 농구, 배구, 야구, 수영, 테니스? 세상에 신나고 재미있는 운동들이 너무 많아. 운동을 즐기다 보면 다양한 부상들을 경험하기도 하는데 그중 가장 많이 겪는 부상이 바로 근육경련! 근육경련은 근육이 갑자기 불수의적으로 수축하는 것을 말하는데 수초에서 수분 정도까지 지속될 수 있다고 해. 근육경련은 너무 고통스러워서 뒹굴뒹굴 하다 보면 눈물도 나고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을 주시는지 하고 원망스러울 때도 있어. 그렇다면 근육경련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내 몸을 보호하면서 건강하게 운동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내가 알려줄게. 잘 따라와! 운동 중 근육경련이 발생하는 원인은 바로 탈수와 근육피로 때문이야. 우리가 30분에서 1시간 이상의 장시간 운동을 하게 되면 몸속에 있는 체액이 땀이나 소변 등으로 빠져나가게 되고 이것은 우리 몸속 수분 부족을 초래해. 수분이 부족해질 때 단순히 물만 보충해준다면 체내의 나트륨 농도를 낮추는 결과를 나타낼 수 있어. 이로 인해 중추신경계 부종, 근육 약화, 전신 경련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전해질이 풍부한 수분을 보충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해. 특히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진 근육은 수분 부족에 가장 큰 영향을 받으며 올바른 수분 보충을 하지 않으면 정상적인 근육의 수축 이완이 되지 않아 우리 힘의 100%를 발휘하지 못해. 자, 정리해보자. 근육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수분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칼륨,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등이 포함된 전해질이기 때문에 근육 경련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근육이 좋아하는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말씀. 운동 전, 중, 후 부족하고 잃어버린 전해질을 보충해주는 올바른 수분 섭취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하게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첫걸음이야. 오늘 배운 고통스럽지 않게 운동을 즐길 수 있는 꿀팁! 운동할 때도 근육이 좋아하는 내 몸에 가장 가까운 수분 섭취 잊지 마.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자고. 안녕!